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는 이 시간 참 감사합니다. 오늘은 역대상 27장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역대상 27장은 언뜻 보면 단순한 행정 명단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 장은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질서와 책임 속에서 운영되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말씀입니다. 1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가문에 우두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을 섬기는 관원들이 그들의 숫자대로 반이 나누이니 각 반열이 24,000명씩이라 1년 동안 달마다 들어가며 나왔으니. 다윗은 12개월 매달 24,000명 규모의 정예 군사를 배치했습니다. 총 28만 8천 명의 상비군 체계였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다윗이 모든 권력을 독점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왕의 나라는 한 사람이 아니라 질서와 체계로 유지되었습니다. 사사기 시대에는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의 왕국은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에 순종할 때 안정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혼란이 아니라 질서와 책임의 나라입니다. 이제 23절과 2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다윗이 20세 이하의 자는 계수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이스라엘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리라 말씀하셨음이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계수하기를 시작하고 끝내지 못하여서 그 일로 말미암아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임한지라. 다윗의 인구조사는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도전이었습니다. 백성이 하나님의 소유가 아니라 자기 소유라고 주장하는 것과 같았습니다. 흥미롭게도 요압은 이것이 다윗의 교만에서 나왔음을 알아차리고 반대합니다. 이 백성은 하나님께서 100배나 더하게 하십니다 라고 말하며 숫자를 세는 것이 무의미함을 지적했습니다. 이 사건은 아무리 위대한 왕이라도 숫자에 의존할 때 실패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숫자가 아니라 믿음으로 유지됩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적용점입니다. 첫째, 하나님이 주신 질서와 책임을 인정하고 지켜야 합니다. 가정, 교회, 직장에서 감정이 아닌 하나님의 원리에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둘째, 숫자와 성과보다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에 의존하지 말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역대상 27장을 통해 하나님 나라는 질서와 책임 속에서 운영됨을 배웠습니다. 숫자가 아닌 믿음으로 서게 하시고 맡겨진 자리에서 충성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평강이 당신의 하루를 감싸주시길 기도합니다. 내일 또 말씀으로 뵙겠습니다.